열정이 넘치고 태양이 떠오르는 나라 스페인. 스페인은 유럽의 남서쪽 끝에 위치한 국가입니다. 스페인어는 스페인, 중남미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사용되는 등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전북외고 영 스페인어과는 즐거운 분위기로 스페인어의 기초부터 시작하고 문화를 배우며 스페인어 자격증인 델레 취득을 위한 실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음악, 철학, 문학 등 다양한 학문이 발달한 나라 독일. 독일은 유럽 중부에 위치한 경제대국으로 유럽연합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입니다. 독일어는 유럽연합 사 개국의 모국어로 많은 유럽 국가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북외고 영독일어과에서는 자유로운 분위기와 함께 독일어 자격증 체대 시험을 위한 독일어 실력을 키울 수 있으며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다채로운 주제로 대화를 나누며 수업을 진행합니다.
낭만과 예술의 나라 프랑스. 프랑스는 유럽 서부에 위치한 위대한 미술가들이 사랑한 국가입니다. 프랑스어는 이십구 개국의 공식 언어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언어 순위 칠 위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북외고 영프랑스어과에서는 기초 프랑스어, 프랑스어 문법, 프랑스어 회화, 프랑스어 문화 등 다양한 커리큘럼이 마련되어 있어 기초부터 학습하고 부담없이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동남쪽에 위치해 있는 이웃나라 일본. 일본은 지디피별 최대 경제국가 중 세계 삼 위인 선진국입니다. 전북외고 영일본어과에서는 일본어의 기초부터 심화과정까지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일본어 능력 자격시험의 엔 쓰리, 엔 투, 엔 원을 합격하기 위해 열심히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으며 매년 일본 대학을 목표로 두고 일본 유학시험인 이디유아이를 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나라 중국. 세계에 대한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 만큼 중국어를 배우고 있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북외고 영중국어과에서는 활동적인 수업 방식으로 기초부터 중국어를 배우며 중국어 노래 배우기, 월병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중국어뿐만 아니라 중국 문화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 이외에도 보충 시간을 통해 중국어 능력시험 에이치에스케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가능성 있는 글로벌 리더 가글. 가글은 Code Red, Debate on Global Issue 등의 다양한 토론 활동을 영어로 진행하여 영어에 대한 자신감과 실력 향상뿐만 아니라 국제적 이슈를 다루는 토론을 하며 글로벌 리더의 자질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전북외고의 영어과 행사인 교내 모의유엔을 기획하기도 합니다.
구슬동자 세 마리는 구술 능력 향상, 진로 탐색 및 구체화를 위한 동아리입니다. 발표, 면접 등에 꼭 필요한 구술 능력을 향상하고 이슈 스크랩, 모의 테드, 심포지엄 토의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동아리 내 다양한 진로를 가진 부원들과 여러 분야들을 경험해보며 자신만의 진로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전북외고의 얼굴, 너울가지. 너울가지는 전북외고의 홍보 동아리로 에스엔에스 홍보, 일일 캠퍼스 투어, 신입생 면접 도우미, 신입생 입학 설명회 등의 활동을 통해 미래의 전북외고생들을 돕고 궁금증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제이에프 기자단과 같은 활동을 통해 교내 소식을 학생들에게 알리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전북외고의 촛불 메가헤르츠. 메가헤르츠는 다양한 분야의 인권을 다루며 사회 문제에 관한 다양한 시각을 키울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캠페인 진행, 인권 마켓, 비정상 인권회담 등의 활동을 진행하면서 국내 사회 문제뿐만 아니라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객관적인 시각을 넓힐 수 있습니다.
전북외고의 원탑 유네스코. 유네스코는 청소년 세계시민의식을 계몽하는 활동을 추구하는 동아리입니다. 모의 유네스코 총회, 유네스코 알리기 프로젝트 같은 활동을 통해 양한 세계적 이슈를 배우고 있으며 이외에도 부원들이 범세계적 관점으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양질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처음처럼 씨밀레. 씨밀레는 교내 방송부로 매년 수능 응원 영상, 학교 홍보 영상, 큐 앤 에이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공익광고 공모전과 같은 행사를 주최하며 미디어에 관한 폭넓은 지식을 넓혀갈 수 있고 각종 교내 행사를 보조하며 책임감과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동아리입니다.
전북외고의 혈관 맥. 맥은 전북외고의 유일무이 밴드부로 보컬, 키보드, 드럼, 기타 등의 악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입생 환영회, 제이에프 학술제, 유엔위 등 전북외고의 다양한 축제에서 공연을 하며 그 밖에도 게릴라 콘서트, 전공어 노래 커버하기와 같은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어반과 각 전공어별로 이루어져 있는 국제반. 국제반에서는 일반적인 수업의 형식적인 분위기가 아닌 자유롭고 재미있는 분위기 속 전공어로 다양한 주제로 토론을 진행하고 원어민 선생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회화 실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전공어에 대한 더 깊이 있는 공부와 실력 향상을 원하는 학생들이 국제반에 참여합니다. 전교생이 기숙사를 사용하는 전북외고에는 여학생 기숙사인 신성관과 남학생 기숙사인 인성관이 있습니다. 기숙사는 야간 자율학습을 끝낸 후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남학생 기숙사는 삼 층, 여학생 기숙사는 사 층으로 되어 있으며 여학생 기숙사는 큰 방과 작은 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의 보다 편안한 기숙사 생활을 위해 세안실, 공동 샤워실, 세탁실 등 여러 공간들이 있습니다. 또한 개인 좌석을 지정하여 제공해주는 자율학습실과 개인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리더로서의 첫 발걸음이자 그 시작은 전북외고로부터.